자, 오늘 찍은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모드를 가져와 봤고요. 저번에 차에 제가 여기는 라티오스랑 라티아스의 오해를 풀고 두 포켓몬을 잡게 되었죠. 자, 과연 이번에 차이는 어떤 일이 있을지 저와 같이 알아보러 갑시다. 일단은 이 포켓몬들은 메인 파티로 쓰긴 좀 나약하니까 다시 원래 쓰던 포켓몬들 데려가 주고요. 좋아, 이렇게 데려가고 미션 보상으로 받은 lucky block 10개가 있거든요. 이상한 사탕을 얻는 대신 lucky block을 조금 덜 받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기서 전설이 후파는 아닌데 이걸 까면 전설이 후파가 나오긴 했는데 후카 쓸모 후파가 나오긴 했는데 솔직히 후파가 쓸모는 없거든? 그래, 후파는 죽여보자. 야, 너 뭐 줄래? 하이드로 펌프. 그렇지. 엔더진주 하나 주네요. 아야, 괜찮아. 여기서 처음 보는 전설의 포켓몬 뜬다. 하나, 둘, 셋. 뭐 이 동물이 많이 떠? 넷, 다. 레지스틸도 떴죠. 아, 왜 이렇게 뜬 포켓몬만 많이 떠? 빡치게. 너는 죽이면 강철 주려나? 그러네요. 철기 개 많이 주네요. 검은 철구도 주네요. 뭐야, 맨날 포켓몬 lucky block 레이스 할 때는 운이 좋은데 여기선 운이 왜 이렇게 안 좋은 거야? 뭐야, 저 이름이 토네로스였나? 뭐야, 볼트로스, 랜드로스랑 세트 포켓몬이죠? 너 여기서 뭐해? 왜 여기 있는 거야? 자네 혹시 포켓몬 트레이너인가? 그렇다면 나 좀 도와주게. 지금 풍요를 기원하는 내 동료들 랜드로스와 볼트로스가 이상해졌다네. 풍요를 기원하긴커녕 땅이 메마르고 폭풍이 쳐서 농사를 방해하고 있어. 부디 그들을 막아주시게. 라네요? 뭐야, 토네로스가 여기까지 와서 나한테 부탁을 한단 말이야? 풍요 포켓몬이 풍요를 안하고 오히려 농사를 망치고 있다는데, 그럼 일단 한번 랜드로스부터 막으러 가봅시다. 자, 랜드로스가 여기 어디 있다고 했었는데 뭐야, 농사장이 다 메말라 있는데? 야, 그러니까 이게 랜드로스가 한 짓이란 말이지. 야, 씨앗이 하나도 안 자라잖아. 어찌된 일이야. 저기도 하나도 안 자라고 여긴 아예 농사밭이 전부 다 흙으로 바뀌었네? 뭐야, 랜드로스가 랜드로스 맞냐 저거? 이상한데 좀? 모습이 뭔가 마그마 같아요. 어쨌든 이 녀석 마을 농작물을 다 네가 없앴다 이 말이지. 아니네, 조금 남아있네? <laughs> 아무튼 일단 이 녀석 막아보자고요. 자, 가라 가이오가. 자, 폭탄을 먼저 내보내네요. 일단은 폭타 정도는 뭐 하이드로 펌프 한 방이지. 빗나갔네? 아, 땅그릇 일격필살 말이 돼. 내가 일격필살 쓸 땐 그렇게 안 맞더니만. 하이드로 펌프는 여기도 있어요. 그렇지, 원코. 뭐야, 랜드로스 영물폼. 근데 모습이 진짜 개특이하게 생겼다. 완전 모습이 마그마죠? 근데 너도 하이드로 펌프, 너도 땅 타입 아니야? 하이드로 펌프. 아우, 스톤 샤워. 그렇지, 원콤. 뭐야, 바랜드가 나왔잖아. 갑자기 넌 왜 나와? 바동탄 빵야. 오, 버티네? 아, 이 피가 절반밖에 안 되네? 그럼 공간절단. 아, 죽었네. 그래도 뭐 나머지 정도는 갤럭시 아르세우스로 끝낼 수 있으니까. 심판의 뭉치.
그쵸? 마그마본이 나오잖아. 대지의 힘. 이상한 빛? 혼란? 괜찮아. 무시하고 때려. 대지의 힘 마무리! 뭐야, 글라이거도 나오네요? 저 심판의 뭉치 얘는? 너 부윤이? 날라다니고 있긴 한데 너 혹시 대지의 힘 안 통하니? 아, 안 통하네. 얘가 약간 땅 독인지 땅 비행인지 헷갈렸어요. 비행인가 보네 이러면. 자, 심판의 뭉치! 아이, 또 빗나가. 모래 뿌리기 때문에 지금 많이 깎였거든요? 차라리 그러면 다크라이 같은 애로 이기자. 아, 모래 뿌리기 개쏘네. 아니, 모래 뿌리기밖에 안 써 이 새끼. 그란돈으로 바꿔 다시. 원시힘 뻥이야! 그렇게 안 아프네? 원시힘? 이 모래 뿌리기 때문에 결국 안 맞아서 계속 포켓몬을 교환해가면서 때려야 될 것 같아요. 미친놈 아니에요 이거? <laughs> 모래 뿌리기밖에 안 써. 그냥 죽어버려 이 마무리! 좋아, 바로 랜드로스랑 시비가 걸렸네요. 그러면 다크라이로 약한 기술 한 대만 톡 치자고. 속여 때리기 한 대? 그렇죠. 아, 약해요. 아주 좋아요. 칼춤까지 써? 그럼 재워. 일단 재워. 그렇지. 바로 재워주고 좋아. 수쿨 자고 있으라고. 속여 때리기. 오케이. 오케이. 눈은 떴지만 이제 하이퍼볼 던지면 된다고. 자, 바로 하이퍼볼. 오랜만에 마스터볼 말고 하이퍼볼로 잡아보자고요. 어디니? 볼. 아, 뭐야. 바로 나오네. 자, 하이퍼볼 던져주면 잡힌다. 하나. 아, 던지면 아, 언젠간 아, 잡힌다. 아! 야, 귀찮다. 그냥 마스터볼 던지자. 야, 마스터볼도 많은데 flex 해버려. <laughs> 두 개밖에 없긴 하지만 바로 랜드로스 get 해줍니다. 아저씨 괜찮아요? 구해줘서 고마워. 하지만 볼트로스는 사막마을로 날아갔어. 부탁인데 볼트로스로 막아줄 수 있을까? 라고요? 오케이, 볼트로스까지 막아야 되죠. 아까 토레로스가 두 마리 다 막아달라고 했으니까. 포켓몬 치료 먼저 하고 날아가 보자고요. 뭐야, 비가 내리잖아. 어찌된 일이야. 갑자기 비가 내리는데? 야, 저기 뭐야? 기둥 뭐예요? 죽을 뻔했어. 아무튼 좀 기둥 같은 게 있는데 뭐야? 물이야? <laughs> 물이네? 뭐야? 여기도 농작물은 조금 살아있네. 근데 왜 이렇게 물바다가 됐어? 뭐야, 사막에 홍수라도 난 거야? 어찌된 일이야? 뭐야, 볼트로스잖아. 볼트로스가 폭풍을 일으켜서 홍수가 나게 한 건가? 이 녀석 안 되겠어. 너도 참교육해줘야겠어. 덤벼. 자, 상대는 캐스퐁이 나왔네요. 뭐야 캐스퐁, 심판의 뭉치 계약해 보이잖아. 니네, 오, 뭐야, 너도 니마저 비를 내리면 어떡해. 비바락이라니. 심판의 뭉치. 그렇지. 뭐야, 바로 볼트로스? 영물폼? 와, 개멋있게 생겼다. 근데 야, 너도 아까 내가 그냥 바로 배틀 걸어서 몰랐는데 너도 모습이 약간 다르다? 어찌된 일이야? 일단은 다시 맞짱 까보자고요. 그래도 심판의 뭉치 비행 타입이기 때문에 대지 힘 안 통할 거예요.
방전. 오, 번개 타입을 쓰잖아. 자, 심판의 뭉치. 그렇지. 아, 그래도 약해서 다행이다. 그렇게 세진 않네. 날씨만 조종하느냐고 배틀은 못하나봐. 자, 심판의 뭉치 한 번 더. 아, 폭풍 페리포가 더 세. 근데 야, 내가 전기 타입이 있네. 차지빔. <laughs> 쓰면 쓸수록 강해지는 차지빔. 빵야. 그렇지. 무려 물비행 전기 4배라고. 차지빔 한 번 더. 차지빔 점점 세져요. 얘도 물비행이죠. 근데 야, 얼음엄니 있을 것 같은데? 미리? 어우, 원콤 못 냈어. 아, 얼음엄니 역시 있어. 버텼어. 괜찮아. 자, 차지빔 한 번 더. 스완나? 너도 물비행이네. 물비행 왜 이렇게 많아? 그렇지. 마무리. 네크로즈마가 드디어 캐리를 하네요. 자, 볼트로스가 다시 야생으로 바뀌었죠? 그래, 너는 귀찮다. 이러면 되지 않을까? <laughs> 너에겐 시간 쓰는 것도 아깝다, 야. 깨도! 아니, 열심히 싸워서 잡아야지. 그렇게 잡으면 어떡하냐고요? 비겁하다고요? 어쩌라고요? 그럼 이 마을도 이제 비가 그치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겠죠? <laughs> 폭타 물에 잠겼어. 어떡해. <laughs> 일단은 저도 제 마을로 돌아갑시다. 토네로스가 기다리고 있겠죠? 자, 일단 마을로 돌아왔고 토네로스 만나러 가기 전에 앞서 잡은 포켓몬 두 마리 먼저 확인해 봅시다. 일단 너희들 다 들어가 있어봐. 나중에 데리고 올게. 여기 두 마리 있다. 자, 랜드로스랑 볼트로스. 오, 볼트로스 모습이 이상하죠? 원래 이런 색이 아니었던 걸로 아는데? 뭔가 좀 더 폭풍같이 바뀌었다. 그 다음에 랜드로스는 아예 마그마가 돼버렸어요, 얘가. 오, 개신기해. 이 랜드로스랑 볼트로스가 사납게 된 게 이 모습이 변한 거랑 연관이 있는 건가? 글쎄 잘 모르겠네요. 왜 얘네들이 이렇게 변하게 됐는지. 자, 일단은 토네로스가 없는데? 뭐야? 몬스터볼 하나가 놓여져 있네요? 오!
나니?
<laughs> 뭐야, 토네로스잖아! 너는 모습이 그대로구만. 너도 이제 나를 도와주기로 한 거야? 그럼 이 상자는 뭐야? 비추는 거울? 이게 뭐지? 토네로스가 준 거니까 토네로스한테 사용한다면? 뭐야? 폭풍 소리와 함께 바뀌었어. <laughs> 그럼 설마 볼트로스로 바뀌는 거야? 오니? <laughs> 아까 싸웠던 그 모습이잖아, 볼트로스. 그럼 랜드로스도? 랜드로스는 약간 근데 이펙트가 덜하다. 얘네들은 크고 멋있는데 막 세고, 얘는 개네요. 그래도 이렇게 바뀌면 타고 다닐 수가 있어. 좋아. 개 존맛 뭐야? 개멋있잖아. 자, 기술 보면 너는 격투 타입이니 번개 비행 타입이니 격투 타입 같은데?
너는 에스퍼 타입, 너는 무슨 타입이니? 너는 또 무슨, 애들 기술 세팅이 굉장히 굳었는데 나중에 기술 아저씨한테 데려가서 기술 다 배워야겠네요. 자, 토네로스, 볼트로스, 랜드로스가 배워야 될 스킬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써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션도 클리어했고 멋있는 볼트로스, 랜드로스, 토네로스 다 잡았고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바!